요즘 유튜브에서는 사회실험이라는 이름이 붙여진 콘텐츠를 흔히 볼 수 있습니다. 각종 상황을 가정해 사람들의 선의를 확인해보는 일종의 몰래카메라인데요. 연출되는 상황도 다양합니다. 횡단보도를 건너다 지갑을 일부러 떨어뜨리기도 하고요. 허름한 옷차림의 아이들이 식당에서 일부러 일 인분만 시켜 먹으며 가게 주인의 반응을 살피기도 했죠. 이런 상황에서 한국인들의 반응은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비슷했습니다. 떨어뜨린 지갑을 바로 주워 주인에게 돌려주고 일 인분만 시킨 후 동생을 먹이기 위해 배고픔을 참는 아이를 지켜보던 식당 주인들은 서비스라며 다른 음식을 추가로 가져다 줬죠. 일방적인 괴롭힘이나 따돌림을 연출한 상황에서도 한국인들의 모습은 놀랄 만큼 사려 깊고 용기 있었습니다. 동급생을 괴롭히는 고등학생들을 바로 제지하는 것은 물론이고 따돌림을 당하던 학생에게 내 잘못이 아니야 라며 다독여주는 어른들이 많았거든요. 혹시 한국인들이 기획하고 촬영한 몰래카메라라서 조작된 게 아닐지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한국에서 이런 사회 실험을 해본 사례들을 찾아봤습니다. 어떤 실험이었는지 그 결과는 어땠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한국에서 산 지 이 년 정도 되었다는 프랑스인 비비. 그녀는 한국의 한 지하철역에서 프랑스에서는 볼 수 없었던 광경을 목격합니다. 바로 지하철역 통로에서 우산을 판매하는 박스, 그러니까 무인 상점을 발견한 건데요. 어느 누구도 감시하고 있지 않았는데도 박스에 꽂힌 우산을 꺼내둔 후 돈을 봉투에 넣는 한국인들을 보고 깜짝 놀란 그녀는 비슷한 일을 해보기로 결심합니다. 우선 도매상에서 하나당 천팔백 원 하는 비닐 우산을 열다섯 개 구입했고요. 테이프를 감은 박스에 우산을 넣고 안내 메모와 돈을 넣을 봉투를 붙여두었습니다. 원하는 만큼의 돈을 넣어달라는 멘트와 함께요. 대부분 우산을 들고 있어서인지 비비의 우산은 초반에는 쉽게 팔리지 않았는데요. 곧 하나둘 우산을 사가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하나같이 우산을 꺼내든 후 돈을 넣고 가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비비는 이 광경을 보며 눈으로 보고 있는데도 믿을 수 없다며 만약 프랑스 같은 데서 실험을 했다면 단 한 명도 돈을 내지 않았을 거라고 말합니다. 망설임 없이 그냥 우산을 가져갔을 거라고요. 심지어는 우산 하나를 가져가며 두 명이 돈을 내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비비는 공짜라고 생각하며 가져갈 수도 있는데 단 한 명의 한국인도 그런 행동을 하지 않았다는 사실에 감동합니다. 한국인들이 다른 나라 사람들에 비해 정직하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고 덧붙이면서요. 총 열다섯 개의 우산 중 여덟 개의 우산이 팔렸는데요. 개당 이천팔백십 원 정도의 수익이 났습니다. 누가 지키지 않더라도 양심적으로 행동하는 한국인들의 모습이 참 인상적인데요. 이 영상을 본 사람들의 반응도 재밌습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현금을 갖고 다니지 않기 때문에 우산 앞에서 머뭇거린 사람들 대부분이 현금이 없어서 그랬을 거라며 카드기를 가져다 놨다며 다 팔렸을 거라고 덧붙인 사람도 있었고요. 영상을 본 한국인들은 와, 사람들 양심 봐. 돈 엄청 조금 넣어 라고 말하는 반면 외국인들은 와, 사람들 양심 봐. 돈을 넣었어? 라고 다르게 반응할 거라 예측하기도 했죠. 또한 얼마를 넣어야 할지 고민하다가 그냥 가는 사람들도 있었을 거라고 한국인의 특성을 분석한 구독자도 있었고요. 한편 한국인을 향한 친절이 외국인에게도 똑같이 작용할지 궁금했던 미국에서 온 샬리는 거리를 지나가다 일부러 지갑을 흘리는 실험을 진행합니다. 놀랍게도 모든 한국인들이 그녀가 떨어뜨린 지갑을 주워서 가져다 주거나 큰 소리로 불러세워 지갑을 떨어뜨렸다고 알려줬죠. 못 들은 척 그냥 지나치자 달려와서 알려주는 시민도 있었는데요. 뉴욕에서 살았다는 그녀는 뉴욕 또한 보는 눈이 많은 대도시인 만큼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갑을 주워줬을 거라 예상하지만 백 퍼센트는 아닐 거라 생각한다며 한국인의 정직함에 대해 다시 한번 놀라게 됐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실제로 뉴욕에 거주하고 있다는 한 한국인은 누군가 떨어뜨린 지갑을 발견하자마자 주워서 가는 미국인도 꽤 있다고 덧붙였으며 하와이에서 주운 지갑을 경찰서에 가져다 주자 경찰관이 황당한 눈으로 바라봤다는 경험을 적은 한국인도 있었습니다. 또한 많은 한국인들이 댓글을 통해 한국에서는 너무나 당연한 일인데 외국인들이 신기해하는 모습이 오히려 놀랍다. 지갑을 일곱 번 잃어버렸는데 다 찾은 나 같은 사람도 있다. 우리나라에서는 당연한 일인데 다른 나라에서는 당연하지 않다니. 역시 상식과 일상은 그 나라의 수준을 가늠하는 척도다와 같은 생각을 밝혔는데요. 기획된 영상이긴 하지만 이런 영상을 볼 때마다 한국인들의 정직함과 높은 시민의식에 어깨를 으쓱하게 됩니다. 미국의 최대 온라인 커뮤니티 레딧에서도 한국의 치안과 한국인의 정직함에 감탄하는 미국인들의 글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한국으로 여행을 가고 싶다고 밝힌 한 미국인은 실제로 한국이 안전한지 궁금하다며 유튜브에서 혼자 밤에 걸어다니는 여성들의 모습을 찍은 영상을 볼 때마다 실제로 있는 일인지 궁금하다고 밝혔는데요. 흥미로운 댓글이 꽤 보입니다. 난 미국 애틀랜타 출신인데 미국에서는 메리어트 호텔 바로 앞에서 대낮에 강도를 당한 적이 있었어. 삼 년 동안 한국에서 살고 있는데 여기서는 밤에 술에 취해 걸어다녀도 별 문제가 없어. 애틀란타에서의 평범한 주말의 살인사건 수가 한국에서의 일 년과 비슷할걸? 내가 서울이 정말 안전하다고 느낀 건 한밤중에 지하철에 놓인 에이티엠에서 문제없이 돈을 찾았을 때였어. 샌프란시스코나 오클랜드에서 같은 일을 했다면 어, 상상하고 싶지 않아.
백오십오 센티미터의 백인 여성이고 밤 열한 시에 한 시까지 자주 산책하는데 딱히 위험하다고 느끼진 않아. 서울에서 특정한 동네가 더 안전하다고 말할 수 있겠지만 한국에서 가장 소란스러운 이태원조차도 너희들이 살던 곳보다는 안전할 거야. 와 같이 자신의 경험과 일반적인 사실을 적은 댓글은 물론이고요. 사람들이 커피숍에서 자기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노트북을 테이블에 그냥 놔두고 간다는 게 모든 걸 설명해 주는 것 같아. 한국인들은 커피숍에 좋은 자리는 탐내지만 노트북은 탐내지 않아. 얼마 전에 한국 유튜브 채널의 스트리밍을 본 적이 있어. 야외 카페에서 카메라와 핸드폰을 그냥 테이블 위에 놓아두고 잠시 화장실에 갔는데도 어느 누구도 신경 쓰지 않더라고. 내가 살고 있는 곳에서는 이 분 내에 귀중품을 훔쳐갈 텐데 말이야. 처럼 농담을 섞어 한국과 미국의 현실을 비교하는 미국인도 있었습니다. 또한 여러 나라에서 거주해본 경험이 있는 듯한 미국인들도 댓글을 달았는데요. 지금까지 여섯 개의 나라에서 살았는데 한국이 가장 안전했어. 다른 사람들의 말처럼 완벽한 곳은 없지만 한국은 다른 곳보다 훨씬 안전한 데다 살기 좋아. 통계적으로 보면 한국보다 더 안전한 나라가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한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 중에 하나일 거야. 와 같이 한국의 치안에 감탄하는 미국인들의 칭찬이 가득했습니다. 또한 한국인들의 친절함과 시민의식을 칭찬하는 댓글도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밤늦게 술에 취해서 택시도 못 잡을 정도로 휘청거리고 있었는데 한 친절한 한국인이 대신 택시를 잡아줬어. 그 사람 덕분에 잔뜩 취했는데도 집에 돌아갈 수 있었지. 유명한 맛집 앞에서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화장실이 너무 가고 싶더라고. 화장실에 다녀온 후 어쩔 수 없이 줄 끝에 서야겠다고 생각했는데 내 뒤에 서 있던 사람이 날 보고 손짓해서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갈 수 있었어. 오 년 동안 한국에서 살았는데 지갑, 헤드셋, 가방을 잃어버린 적 있어. 근데 놀랍게도 모두 찾았어. 믿어지니? 와 같은 경험담이 이어졌습니다. 이처럼 한국에서는 당연한 일에 놀라움을 표하는 외국인들을 볼 때마다 한국인의 특별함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부지런하고 정직한 데다 타인을 배려하는 사려 깊은 한국인들이 앞으로도 전 세계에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길 바라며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